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여러분은 수학여행하면 뭐가 제일 떠오르세요? 저는 뭐 뭔가 있었나도 싶은데 어렴풋하게 뭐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솔직히 별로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제보 사연은 좀 특별합니다. 이런 경험을 했다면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이번 이야기는 괴담카페 회원인 도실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도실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도실님의 기묘한 사연 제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떨어드릴 이야기는 도실님이 삼십 년이 넘도록 잊지 못하는, 아니 이건 도실님과 함께 수학여행을 가서 그날 그 방에 같이 있었던 그 모두가 잊지 못하는 기억이랍니다. 때는 천구백구십삼 년 도실님이 경주로 수학여행을 갔을 때 일입니다. 도실님의 어렴풋한 기억에 숙소는 하얗고 커다랗고 마당이 굉장히 넓었다는 거랑 그 숙소 앞에 흰 다리 같은 게 있었던 거랑 그리고 앞에 좁은 도로를 따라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 선생님들만 따로 밥을 먹던 횟집이 있었다는 기억이 난다는데요. 아, 횟집은 정말 정확하게 잊지 않고 기억을 하고 있고요. 그때 선생님들은 학생하고 식사를 같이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 사연 보면서 저도 우리 학교만 그랬던 게 아니었구나 했네요. 저도 기억이 나는 게 학생들은 밥 먹고 방에 들어가 있다가 뭐 방송으로 어디 어디 가자 하고 그렇게 방송이 나오면 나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식사도 그 뭐냐 그 지금 생각해도 진짜 부실했었다는 건 확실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제 친구 밥에서 바퀴벌레가 나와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선생님 찾으려고 돌아다녔는데 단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단 한 분도. 그때 선생님들은 학생들 식사 전에 숙소에서 차 준비해서 다른 식당에 가서 갈비며 어, 회 같은 거를 먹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또 먹고 와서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선생님이 있었는데 참 그것도 뭐 어쨌든 그래서 그땐 그냥 배식하던 숙소 아주머니들이랑 숙소 직원들 외엔 음, 선생님들은 한 분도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건 정확하게 기억하죠. 어, 제 친구 밥에서 바퀴벌레가 나와서 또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음, 그래서 저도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하기사 그땐 수학여행 비리부터 열악한 그 환경까지 뉴스에 나오기도 했었고요. 어쨌든 이제부터는 도실님의 정확한 기억입니다.
숙소에서는 방 하나에 열 명씩 방 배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때 도실님은 복도 맨 끝쪽에 있는 방이었고요. 공동 화장실 겸 세면장이 층마다 그 복도 맨 끝에 두 개씩 있었는데 그 화장실 겸 세면장 바로 전에 있던 방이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겸 세면장은 중앙계단을 경계로 나눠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잠을 잘 땐 그렇게 방 배정을 받았어도 잠들기 전 선생님들이 인원 확인을 하러 이제 돌아다니잖아요. 그렇게 인원 확인을 하고 나면 음, 그쪽 일대 그쪽 라인 일대가 다 같은 반 친구들이니까 서로 방들을 왔다 갔다 해서 그 실제로 잠은 어딘 열 명이 넘고 어딘 열 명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잤다고 하는데요. 물론 도실님 방도 예외는 아니었고요. 그 도실님 방은 열 명 중에 넷이 다른 방으로 가서 방에는 여섯이 있었다는데 여섯 명 다 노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타입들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방에서 각자 할 거 하면서 그러다 열두 시 조금 넘어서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도실님이 잠들기 전 소변 보려고 화장실에 갔는데 학생 하나가 세면대 앞에서 씻고 있더래요. 그래서 얼굴을 보니까 같은 반 친구는 아니고, 그리고 씻는 건 방 인원 확인하기 전에 다 씻으라고 해서 그 학생들은 저녁에 다 씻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땐 뭐 저녁에 못 씻었나 보다 하고, 어, 하기야 그 사람들이 많으니까, 학생들이 많으니까 음, 못 씻었나 보다 하고 그렇게 별 생각 없이 그렇게 생각하고 방으로 다시 간 거죠. 이제 여섯은 불을 끄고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눈만 감고 있는데 그때 뭐 스마트폰은 물론 뭐 삐삐도 없던 그런 시절이니까요. 그냥 눈만 감고 있는데 그때 친구 한 명이 우리 돌아가면서 얘기나 할까 이러더래요. 그래서 도실님이 무슨 얘기 하니까 그냥 아무거나 무서운 얘기든 웃긴 얘기든 아무거나 그렇게 해서 도실님과 친구들은 각자 얘기들을 시작했고 도실님이 얘기하고 마지막 친구가 얘기를 하려는 그때 방문이 천천히 열리더라는 거죠. 그때 그 복도의 불빛이 그 방문 틈 사이로 들어오지 않았으면 아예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모두는 뭔가 하고 숨죽이고 방문 쪽을 봤는데 그러자 방문 쪽에서는 바로 아직 안 잤구나, 어여들 자라 이렇게 말하면서 천천히 돌아서는 담임이 그 열린 문틈 사이로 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이후에 도실님과 이제 친구들은 담임이 순찰을 도나 보다 하고는 다시 방문 닫고 그냥 자자하고 눈 감고 있다가 잠들었고요. 그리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다른 방에 자러 갔던 친구들이 들어오면서 얘기하더래요. 야야, 어제 담임 저녁에 위에 횟집 다녀오다가 오토바이랑 사고 났대. 선생님들은 회 먹고 우린 단무지나 먹고.
그때 온 친구들 말은 그 선생님들이 위 횟집에 모여서 저녁부터 회식을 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도실님 담임이 다쳐서 어제 선생님들 그 야간 순찰이 없어서 재밌었다는 그런 얘기였다는데요. 그래서 도실님이 숙소 위쪽에 횟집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는 거고요. 그런데 도실님네 여섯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니라고 있었던 일을 얘기하니까 친구 넷은 아, 니들이 잘못 들은 거고 잘못 본 거겠지, 누가 장난친 거겠지 하면서 한마디 더 했다는데요. 맞다. 어제 저녁 먹을 때 여기 주방형이 얘기해줬는데 우리 방 옆에 그 세면장 있잖아. 거기 밤에 귀신이 나온다더라. 남학생 귀신? 그냥 말없이 씻고 있대. 거기 가면 겁나 유치하지. 그때 친구들은 서로 밤에 다녀간 사람이 담임이 맞니 아니니 얘기를 할 때 도실님은 따로 생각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잠들기 전 그 옆에 화장실에 갔다가 본 그 남학생 생각을 말이죠. 그리고 혹시나 해서 나중에 졸업앨범을 찾아봐도 그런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갔었던 수학여행지 혹시 귀신 나온다는 얘기는 없었나요? 저요? 저는 사실 귀신보다는 학생들에겐 그 말도 안 되는 급식 주고 자신들은 따로 숙소에서 준비한 차 타고 나가서는 좋은 식당에서 따로 회식하고 그 뒤에 술 취해서 방에 들어와서 애들한테 소리 지르던 그 제 기억 속에 있는 선생님들이 더 무서웠습니다. 같이는 있어줘야 해서 술이 취했어도 애들 방에 들어온 건가? 어쨌든 선생님들 회식 후 애들 방에서 술주정. 이건 실화입니다. 제가 경험한 실화죠. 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여러분은 운이라는 거, 운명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우린 터가 중요하다는 말을 자주 듣잖아요. 이번 사연을 보면 확실히 터라는 거, 그게 우리나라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번 사연은 틱톡에서 플롯과 피아노 음악 방송을 하고 있는 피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피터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피터님의 사연 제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님이 팔 년 전쯤 미국에서 경험한 일들인데요. 그때 뉴저지주 한인 선교사 가정에서 하숙할 때 생긴 일인데 피터님은 거기서 가이드 차를 타고 학교에 다녔다고 해요. 그때 같이 타는 사람 몇 있었고요. 그런데 사연이 있던 그날은 조수석 쪽에 타는 형이 타지 않았는데 어느 누구도 그걸 문제 삼지 않았답니다.
이상하죠? 정상적이라면 늘 같이 다니던 사람이 타지 않으면, 그리고 늘 데려다주는 사람도 그 타야 하는 사람이 타지 않으면 그 연락을 하거나 해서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그날은 그중 어떤 누구도 그걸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대요. 그런데 차가 출발하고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피터님이 탄 차는 다른 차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사고가 났는데요. 그래서 그 사고로 조수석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뭉개지고, 진짜 조수석이 그 자리는 그냥 거기 뭐가 있었나 할 정도의 그런 큰 사고였답니다. 그날 그 자리에 누가 앉아 있었다면, 그날 그 함께 다녔다는 형이 만약 그 자리에 탔다면, 이런 거 보면 참 희한하죠. 그 운이 좋았다라고만 하기엔 좀. 그리고 이후 그 옆 동네 뉴욕 아메니아라는 곳에서 기숙사 학교를 다니게 됐는데요. 기숙사에서 학교로 가는 길은 늘 안개가 자욱했고요. 그리고 그 길에는 그 옆을 지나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아주 오래된 공동묘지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들, 아니면 이런 오싹한 터 때문일까요? 그 학교 기숙사, 그러니까 피터님이 머물던 그 기숙사, 그 기숙사에는 그 기숙사에서 생활하던 모든 학생들이 다 경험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경험한 아주 기이하고 오싹하고 아주 유명한 현상이 있다는데요. 그 중 하나가 그 기숙사 맨 위층은 식당인데 저녁 여덟 시 이후엔 문을 잠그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다시 오픈을 한다고 해요. 물론 조명도 다 끄고 말이죠. 그런데 일주일에 한두 번 새벽 한 시에서 두 시, 그 특정일 특정 시간만 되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클래식을 연주하는 소리가 들린답니다. 그런데 가보면 어라? 식당은 잠겨있고 안에는 아무도 없더라는 거죠. 물론 불도 꺼진 상태고요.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클래식 연주, 그것도 아무도 없는 문이 잠긴 식당 안에서 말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노크를 하는 마녀라고 하는데요. 정확히는 마녀 모양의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 그림자 마녀는 헬로윈 데이 삼 일 전부터 밤 열 시가 되면 삼십 분 동안 똑똑똑 기숙사 방문 앞에서 노크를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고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소리는 녹음을 하려고 하면 녹음기든 폰이든 모두 먹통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소리와 함께 영상으로 담으려고 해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그렇게 기숙사 방문들을 두드린 다음에는 어김없이 마녀 모양의 그림자가 벽을 타고 날아가듯이 움직여서 닫혀있는 창문으로 나가버린다는데, 이때 창문 앞에 쳐진 커튼이 저절로 흔들리고 책상 의자는 넘어지고 옷장 서랍장이 저절로 열리고요. 피터님의 경우엔 그 마녀 그림자가 창문으로 나갈 때 그렇게 나가면서 동시에 방에 있던 책 열두 권이 땅바닥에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동그랗게, 책 열두 권이 동그랗게. 그리고 그 기숙사엔 다른 기이한 현상도 있었는데요. 천장에 물이 흥건히 고일 때가 있는데 이게 다음 날이면 다 마르고 사라졌다고 해요. 뭐 다음 날 물이 마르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사연을 보니까 그게 좀 다른 게, 천장에 고여서 떨어지는 그 물방울들을 받으려고 고인물 아래에 통을 뒀는데 통에는 물 한 방울 없었고 다음날 물에 그 흥건히 젖었던 천장은 그 어떤 물자국도 그리고 물에 젖었던 어떤 흔적도 남지 않았다는 거죠. 피터님의 이런 사연들을 들으면서 처음엔 뭔가 좀 음, 이 정도면 해외 토픽감 아닌가? 학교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대응을 하지 않았을까도 생각했었는데요. 이게 피터님 제보 내용처럼 뭔가 증거를 남기려고 하면 카메라든 녹음기든 폰이든 다 이상하게 작동을 하지 않아서 증명을 할 수도 없었다나 봐요. 어쨌든 이런 현상들과 기묘한 경험은 피터님만 경험한 게 아니라 그 학교 기숙사에 있던 모든 학생들이 경험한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한 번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고 한 명도 아니고 공동묘지 옆 학교 기숙사에서 전체가 경험했다는 그 기이한 현상. 이 정도면 정말 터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피님들 특별한 친구 있으세요? 누구에게나 친절했다든지 어려운 상황에 놓인 친구들을 많이 도와줬다든지 가슴 따뜻해지고 생각하면 웃음이 나는 그런 친구. 누군가에게 좋은 기억으로 자리한다는 것처럼 훈훈하고 고맙고 좋은 일도 없겠죠. 이번 이야기는 일본괴담 채널에 올라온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일본인 사연자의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전 몇 년 전까지 중학교 교사로 일을 했었어요. 그런 제가 학교라고 하는 곳은 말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만큼 갖가지 기운들이 머물다 가는 장소인 것 같아요. 좋은 의미의 청량한 기운도 악의에 찬 기운도 모든 기운들이 있는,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런 기운을 경험했던 거라고 생각되는 저의 체험 중 하나입니다. 교사가 막 되었을 무렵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십오 년도 훨씬 넘은 일인데요. 그럼에도 아직까지 선명하게 기억에 남을 정도로 충격적이었죠. 당시 그 학교엔 한 명의 병약한 남학생이 있었어요. 음, 그 학생은 선천적으로 신장에 장애가 있었고요. 그래서 초등학생 때부터 정기적으로 인공투석을 받는 그런 생활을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도 자기가 가진 병과 정면으로 맞서면서 용감하게 살아가고 있는 학생이었죠. 꿋꿋한 아이. 이게 당시 그 아이를 아는 주변 사람들의 일치된 평가였고요. 교실에서는 누구나 자연스레 그 아이에게 주목했어요. 몸이 힘들 때도 웃음을 잃지 않았고 절대로 다른 사람의 험담도 하지 않았죠. 말도 재밌게 하고 오히려 친구의 고민까지 상담해주고, 학교를 자주 쉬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부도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걸 뽐내지도 않았어요. 당시 학교에는 모두가 싫어하는 그 가을 연례 행사가 있었는데요. 그건 그 지역에서 가장 높은 산을 다 같이 종주하는 거였어요. 누구에게나 힘들고 기운 빠지는 행사였죠. 그런데 그 아이는 그 병을 무릅쓰고도 삼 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모두 참가했었어요. 어른인 우리가 봐도 그 아이의 분투는 존경할 만한 것이었죠. 그리고 이건 학교 축제도 그 산을 종주하는 연례 행사도 모두 끝난 늦은 가을, 어느 날 방과 후에 있었던 일이에요. 서클 활동도 끝났고 학생들도 모두 하교한 여섯 시가 넘은 시간이었죠. 늦가을이다 보니 이미 해도 떨어지고 학교 안은 물론이고 바깥도 깜깜하게 어두워진 시간대. 그날 당직이던 전 혼자서 교내 순찰을 하고 있었어요. 평소에도 무슨 일이 생긴 곳이 아니기도 하고 형식적인 순찰인 거죠. 그래서 귀찮아서 플래시 같은 건 들고 있지 않았고요. 지은 지 이십 년도 넘는 낡은 교내 조명은 복도에 있는 깜빡거리고 어둑한 형광등뿐이었는데, 그래서 교실 안을 볼 땐 상당히 어두웠죠. 제가 담임을 맡고 있는 삼 학년 이 반 교실 앞까지 갔을 때 교정의 가로등 불빛에 비친 창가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 모습이 보였어요. 그 모습을 처음 봤을 땐 솔직히 섬찟했는데 곧 그게 그 아이라는 것을 알아차렸고 전 주저않고 교실로 들어갔어요. 뭐야 사토시, 놀랐잖아. 뭐 두고 왔어? 그렇게 질문을 한 것 같아요. 대답은 없었어요. 불이라도 좀 켜고 있지 그랬어. 무슨 사람 놀라잖아.
전 그렇게 말하면서 교실 조명을 켰고 껌뻑거리며 형광등에 불이 들어올 때까지 잠깐의 시간이 걸렸어요. 불이 켜진 뒤에 보니까 그 아이는 자신의 책상에 앉은 채로 말없이 이쪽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필요 이상으로 목소리가 커져 있다는 걸 스스로도 느끼면서 계속 그 아이에게 큰 목소리로 말을 걸었죠. 왠지 말을 걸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늦은 시간에 컴컴한 데서 뭐하고 있냐고, 뭐라도 두고 간 거냐고요. 그런데 그 아이는 그때까지도 말이 없더라고요. 그냥 가만히 자리에 앉은 그대로 모습. 하지만 이쪽을 지그시 보고 있었어요. 이제 늦었으니까 얼른 집으로 돌아가라고, 찾았냐고 두고 간 거. 전 이런저런 말들을 하면서 계속 그 아이에게 다가갔는데요. 그때 문득 그 아이의 표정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말을 걸고 있는 제 목소리는 어느새 주눅이 들어서 작아지고 있었고요. 본능이랄까요? 그 분위기에서 느껴지는 공포. 그 공포감이 느껴진 건 그 자리에 있던 아이에게서 항상 보이던 온화한 표정이 사라지고 없다는 것을 알게 된 뒤부터였어요. 그 표정은 엄숙한 표정 같기도 하고, 아니, 엄숙보다는 뭔가 사악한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표정이었죠. 눈이 훨씬 가늘어졌고 얇은 입술 끝이 당겨지며 떨고 있었어요. 딱딱한 뺨에 이를 악문 듯 근육의 힘줄이 드러나 보였고 창백한 얼굴에는 이마의 혈관까지 뚜렷이 드러나 보였었죠. 그리고 책상 위에 놓인 하얀 손가락이 신경질적으로 떨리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때 그 아이가 입을 열었어요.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하고. 그제야 저도 좀 전에 공포심이 줄어들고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어서 들어가라는 말을 하고는 그 아이보다 먼저 교실을 나왔는데요. 그때 교실 문을 넘어설 땐 왠지 모를 안도의 한숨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 아이가 왜 그 시간에 거기에 있는지 걱정도 되고 말이죠. 그래서 혹시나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가 하고 물어보려고 전 바로 다시 고개를 돌렸는데 돌아본 그곳엔 아무도 없었어요. 휑한 사람이 없는 교실. 그때 텅 빈 교실이 제 눈에 들어온 그 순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 아이는 지난주부터 상태가 나빠져서 도쿄에 있는 대학병원에 입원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리고 다음날 그 아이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의 배웅 속에 그 아이가 먼 여행을 떠난 장례식 다음날 한 장의 사진을 들고 여학생들이 분개하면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 사진은 학교 연례 행사로 산을 종주할 때 찍은 우리 반 단체 사진이었는데요. 얼마 전부터 구입 신청 접수를 위해서 교실 게시판에 붙여둔 사진이었죠. 푸른 하늘 아래 이어진 봉우리들을 배경으로 각자 자신만의 포즈를 취한 아이들. 하지만 그 얼굴에는 압정을 무수히 찌른 흔적이 있었어요. 전원의 얼굴에 푹푹 난폭하게 찌른 상흔. 아니, 정확히는 한 사람만 빼고 너덜너덜한 그 사진 속에는 사토시 얼굴만 멀쩡했었어요. 그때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건 제 단순한 착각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때 교실에서 만난 그 아이의 표정을 떠올릴 때면 섬뜩한 무언가가 제 마음에 되살아난 것도 사실입니다. 일본인 사연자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힘든 상황에서도 그렇게 착했던 사토시가 왜 죽자마자 학교로 와서는 사진 속 친구들 얼굴을 압정으로 찌른 걸까요? 죽자마자 학교로 찾아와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의 얼굴을 압정으로 찌르고 싶었을 정도라면 그 원한이 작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